정성호 장관님, 이미 다 나왔습니다. 거짓말은 그만하시고 진실을 말하십시오. 김병기 원내대표님, 너무 무리한 주장은 하지 마십시오. 겁먹은 것처럼 보입니다. 외압의 진실이 드러나려 하자 더불어민주당이 발작하듯 극단적 무리수를 두는 것을 보십시오. 김병기 원내대표는 대통령을 겨냥한 조작수사, 거짓 진술 강요, 억지 기소를 벌여왔다며 국정조사, 청문회, 상설특검 등을 적극 검토해 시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1심 법원은 유동규 전 본부장에 대해서 단독으로 결정할 위치가 아니었고 성남시 수뇌부가 주요 결정을 하는데 중간관리자의 역할을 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성남시 수뇌부는 당연히 성남시장입니다. 검찰뿐만 아니라 법원 역시 대장동 비리의 실체를 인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김병기 원내대표는 무슨 잠꼬대 같은 소리를 하는 겁니까? 권력으로 진실을 영원히 덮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불리한 판결이 나올 때마다 특검을 할 기세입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정부조직법에 민주당 직속 수사청을 하나 만드는 게 낫겠습니다. 특검과 국정조사를 한다고 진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